라면 굳이 끊지 마세요. 방법만 바꾸면 됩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 방법은 라면을 먹을 때 느끼는 부담을 덜어줄 거예요. 오늘 바로 시도해보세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하나. 스프는 절반만. 스프를 다 넣으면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어 짧은 시간에 혈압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. 스프를 절반만 넣어도 라면 특유의 맛은 충분히 즐길 수 있고 몸에 대한 부담도 줄어듭니다. 둘. 국물은 남기기. 라면 국물에는 나트륨과 기름이 대부분 들어있습니다. 면과 건더기만 즐기고 국물은 남기세요. 그릇을 완전히 비우지 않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새 채소와 단백질 추가. 라면을 끓일 때 데친 숙주, 양배추, 파 같은 채소와 달걀, 두부 같은 단백질을 추가해보세요. 섬유질과 단백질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덜 허기지고 식사 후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. 여기서 보너스 팁! 면을 한번 삶아 건져낸 후 새로운 물을 붓고 다시 끓이면 나트륨과 기름을 한 번 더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라면을 끓일 때 이 세 가지 팁을 적용해보세요. 몸이 먼저 그 변화를 느낄 겁니다.